잃어버린 날개를 찾아 시간 속을 헤매는 아름다운 걸 불빛으로 하나 둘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들 건강한 모습을 보니까 저도 기쁩니다. 여러분도 좋으시죠? 우리 중앙위원회 제삼 기 새롭게 정비한 뒤에 김재경 의장님과 지도부를 중심으로 아주 열정적으로 일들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지난 십일 일에는 현충일 대통령 추념사와 관련해서 청와대를 항의 방문해서 항의 서한을 전달하셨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행동하는 중앙위로 탈바꿈 해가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앞으로도 맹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발대식에 참석하고 뭐 곧장 부산으로 내려갑니다. 가서 여러 일정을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꼭 만나야 되기 때문에 왔습니다. 잘 왔죠? 우리 다 함께 한 마음으로 좌파 독재 막아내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우도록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까? 현 정권의 폭정을 끝내고 우리 경제와 민생을 일으키려면 내년 총선에서 우리 당이 반드시 필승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 중앙위원 여러분들 각 직능 분야에서 현장을 뛰고 계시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일꾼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우리 당 승리의 핵심 일꾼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생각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행동해야 되겠죠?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달려갈 수 있도록 마음을 모읍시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현장에 투사가 되어 주셔야 됩니다. 앞으로 상임위별로 당 정책위원회 자문위원으로 활동하시게 될 텐데 다양한 정책 대안들을 만들어 주셔서 우리 당이 대안 정당으로 서는데 여러분 앞장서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중앙위원 모두가 우리 당의 정책 홍보 대사가 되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구라고요?
홍보대사. 홍보대사가 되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끼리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 가서, 동네에 가서, 우리가 일하는 직장에서 여러분들이 자유대한, 자유한국당의 홍보대사가 되어주셔야 되는데 목소리 크게 내는 홍보대사가 되시겠습니까? 네. 부끄러운 샤이 보수가 되면 안 되겠죠? 여러분, 우리 자유한국당의 목소리가 되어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오늘 중앙위 삼 기가 출범하는 뜻깊은 날인데 날씨가 걱정이 많이 됐어요. 지금 어떻습니까? 등산하기 좋은 날이죠? 하늘도 우리를 축복하시는 것 같습니다. 산에 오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간다고요? 같이 가는 것입니다. 함께 가시는 동반 산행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일도 열심히 하고 또 당무도 열심히 보고 중앙위원회 일도 잘하지만 우리 오늘 산행을 통해서 좋은 친구, 좋은 동무, 우리가 승리할 때까지 함께 가는, 끝까지 하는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서로를 격려하는 오늘 산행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우리 자유한국당 중앙위원회 발대식을 위해서 전국에서 오신 존경하는 우리 중앙위원님들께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마 뭐 멀리서 오신 분들은, 우리 아마 경남에서 오신 분들은 새벽 네 시인가 출발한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는데, 강원도에서도 아까 보니까 많이들 오셨고, 하여튼 전국에서 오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임진왜란 호국 충절의 열이 서린 이곳 행주산성에서 우리 황교안 당 대표님과 주요 당직자 여러분들을 모시고 제삼 기 출범식을 가지게 된 것은 매우 뜻이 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중앙위원회가 당의 기관 조직으로서 그 운명을 함께하면서 대내외적인 역할을 해왔다는 자부심을 존경하면서 그 전통을 계속 이어가고자 합니다. 다만 작금의 냉엄한 현실 앞에서 야당인 우리는 부정과 불의에 더욱 분노해야 하고, 현안을 위해서는 몸을 던져서 앞장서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통상 우리 이 발대식을 실내 공간에서 한 적이 많았는데 이 행주산성 야외에서 이렇게 행사를 하게 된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야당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들판에 있다는 그 들판 야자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의 이 중앙위 출범식이 야외에서 진행되는 게 상당한 시사를 하는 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삼 기 구성의 방점은 일하는 중앙위원회로의 혁신입니다. 사령부 간부들보다는 일선 전사들에게 더 많은 관심과 용기를 주는 그런 조직으로 운영하고자 합니다. 그 일환으로 통폐합과 신설 이런 절차를 통해서 대국민 접촉 창구인 분과위원회 숫자를 스물여섯 개에서 지금 스물여덟 개로 늘렸습니다. 현재 세 개가 추진 중에 있고 향후에 저희들이 한 서른다섯 개 분과 정도를 구성해서 운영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육 계단에서도 각 분과위원회와 전담위원회 위원제 도입 등으로 서로 유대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각 단위 조직에서는 새로운 인원 확충과 토론회, 봉사활동 등으로 우리 당의 외연을 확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의 열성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구전 일에는 의장이 앞장서겠습니다. 일하는 중앙위원회가 만들어져서 그들이 만들어낸 성과를 토대로 위원님 여러분의 위상을 높여드릴 것이고, 축적된 업무 매뉴얼은 앞으로 우리 위원회 운영을 한층 원숙하게 만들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중앙위원 여러분, 우리의 오늘이 힘들지라도 모두가 각자의 목표를 갖고 한 계단 한 계단 오르다 보면 민심의 큰 흐름은 우리 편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축으로 대한민국의 경제발전과 민주화를 이루어낸 보수우파의 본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서로를 믿으며 정권 재탈환의 그날을 위해 우리 중앙위원회가 당의 전면에 나서서 최선을 다합시다. 출정한 지금부터 모두가 힘을 합쳐 앞으로 나아갑시다. 잘 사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멀리서 새벽에 출발하신 분들도 많은 줄로 알고 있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우리 중앙위 출범식에 참석하기 위해 와주신 전국의 중앙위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삼 기 중앙위원회 출범이 가지는 의미는 우리 위원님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우리 당이 지금 야당이 된 이후에 대표님 중심으로 당을 혁신하고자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당의 혁신은 또 당의 조직이 혁신이 돼야 되는데 누가 뭐래도 우리 중앙위가 우리 자유한국당의 근간이고 핵심 조직입니다. 중앙위를 혁신하지 않고는 당을 혁신했다고 할 수 없을 만큼 중앙위가 차지하는 위상이 여러분 중요함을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하고 경쟁해야 되는 정당은 어, 민주노총이라든지 전교조라든지 참여연대라든지 외곽의 지원 조직이 막강한 지원 조직이 지금 버텨주고 또 우리, 우리 경쟁 정당을 정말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당을 도와주던 보수 안보 조직은 저들의 공세적인 핍박으로 인해서 거의 지금 괴멸 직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종전에 우리가 여당할 때 우리를 지원했던 조직은 이제 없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 당의 근간 조직인 중앙위가 그런 역할까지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김재경 의장님을 중심으로 새로 출범하는 중앙위원회, 저는 수석 부의장으로서 의장님을 잘 보좌하고 또 여러분과 소통하고 함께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당이 늘 여러분들께 요구하고 별로 해드리는 것도 없는 이런 척박한 상황 속에서 의장님과 제가 정말 여러분과 소통하고 함께하는 것 외에는 여러분들께 돌려드릴 것이 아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대한민국을 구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이 마음을 함께하고 또 반드시 이 조직을 혁신해서 싸우는 조직, 싸워서 이기는 조직을 만들겠다는 생각을 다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김재경 의장님과 제가 주어진 역할과 책임을 여러분과 함께 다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출범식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반드시 황교안 대표를 중심으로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 다음 총선에서 승리하는 결의를 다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평소 제가 존경하는 김재경 중앙위원회 의장님과 또 존경하는 윤재옥 수석부의장이 주관하는 행사하는데 연사 자격으로 초청을 받아왔습니다. 아마 행주산성이 갖고 있는 안보적 의미 때문에 국방 전문가로서 초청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원근각지에서 이렇게 행사에 참석해 주신 중앙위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조지 오웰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역사를 지배한 사람은 반드시 미래를 지배한다. 현재 역사를 지배하고 있는 사람은 역사를 지 마음대로 해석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 중앙위원회 동지 여러분의 힘으로 지난 칠십여 년 중에서 육십여 년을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경상도 사투리 한번 쓰면은 고기를 먹어본 사람이 고기를 먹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중앙위원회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반드시 이 정권을 심판하고 다시 역사의 책임적 위치, 정권을 찾아올 수 있다고 확신한다 여러분. 확신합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다가오는 총선에서 정권을 심판하고 우리 당이 정권을 되찾는데 원내의 국회의원들과 중앙위원회 동지 여러분, 당원 여러분이 함께하는데 제가 미달이 되어서 심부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런 성대한 발대식을 하기에 앞서 그동안 사실은 모두 아시겠지만 저희 자유한국당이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조직의 핵심은 저는 바로 이 중앙위원회라고 생각합니다. 중앙위원회에 계신 많은 분들이 그동안 어떤 고초와 고난을 겪으셨는지 아마 형용하기가 어려울 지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옵니다. 여러분. 그동안 겨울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제 새로운 싹이 움트는 시기가 저는 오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조직부총장입니다. 저희는 조직을 활성화시켜야 되고 바로 그 중심에 중앙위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조직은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가 있을까요? 저는 그걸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상자 속에 금덩이가 있으면 남들이 금덩이가 없다 그래도 금덩이를 꺼내주면 금덩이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상자 속에 조직을 넣어둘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조직이 있다고 믿으면, 우리가 조직이 활성화되고 있다고 믿으면 바로 그 조직은 활성화된 것입니다. 오늘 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지금 이 자리를 빛내고 주시, 빛내주시는 것, 저는 이것이 조직을 활성화시키는 바로 그 첫 번째 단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박사 위에 뭐 밥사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정당은 모여야 됩니다. 그것이 싸움이 되든 화합이 되든 투쟁이 되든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모여서 새로운 걸 만들어낼 때 바로 조직이 있는 겁니다. 그 조직의 중심에 우리 중앙위원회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조직부총장으로서 조직부총장의 핵심이 중앙위원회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 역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